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오늘 또 주행충전기입니다. 씨텍. 생각보다 캠핑카 업체에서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죠. 이 제품 박스만 있는 게 아니고 정품 시리얼 번호 다 있고, 제품에 보면 제가 미리 뜯어가지고 확인한 거예요. 사용설명서도 있고 보면 인식고 떼지도 않은, 여기 있죠, 분리도 안 한 제품이에요. 완전 새 제품입니다. 단순 박스만 개봉했어요. 제가 보통 주행충전기 제가 리뷰할 때 보면 이렇게 언박싱하고 제품을 이제 테스트 하죠. 그리고 제가 주로 이제 저 영상을 주로 보시는 분들이 주행충전기 보실 때 인산철 장착했던가 안 그러면 리튬이온 배터리를 주행충전 하려고 할 거예요. 인산철이 대부분이지만, 근데 많은 캠핑카 업체들이 이 스마트 패스 120T 이거하고 인산철 이제 연결하면서 120A까지 가능합니다. 주행충전. 그렇게 해가지고 많이 판매하는 제품이에요. 요게 중간에 한글 설명서 보면 여기 설치 방법에 보면 딱 있지만, 제가 이 제품을 보고 처음 느꼈던 게 뭐냐면, 아, 이 제품은 릴레이 방식의 제품이구나 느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대부분 이제 CC 타입 주행충전기 같은 경우는 플러스나 마이너스 다 굵은 선을 써요. 뭐 한 선만 되게 작은 선을 쓰지 않아요. 근데 여기는 마이너스 선은 차체 접지하기 위해서 가는 선을 씁니다. 그리고 메인선 그것만 여기 통과해 가지고 릴레이, 요거는 이제 마이너스 접지하는 선은 릴레이 신호선이고, 이 ACC 같은 경우는 릴레이 플러스 신호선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이야기한 게 틀릴 수도 있습니다. 안에 안 뜯어봤기 때문에. 그리고 요 정도 사이즈에 120A까지 된다. 대부분 다 릴레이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제가 이 씨텍 주행충전기 스마트 120을 릴레이 방식이라고 단정 짓는 거 아니에요. 안에 안 뜯어봤기 때문에. 근데 제가 느낌상 그거예요. 예, 이 단자하고 이 선 구성 자체가. 그래가지고 캠핑카 업체나 뭐 어떤 분들은 이제 60몇만 원씩 하니까 이런 제품 가지고 아, 인산철 되는지 알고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거 캠핑카 업체도. 그래가지고 이 제품을 제가 한번 인터넷으로 검색을 했어요. 저도 이거 돈이 아깝지만 한번 제가 인터넷으로 검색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마트 패스 120 여기 딱 나와 있습니다. 68만원이네요. 딱 여기서 한번 보면 이 제품은 스마트 120T는 24V용이고 스마트 패스 120S는 12V용입니다. 이게 가격 차이도 있습니다. 근데 12V용을 보게 되면 S 이렇게 이제 표시되어 있고 고속 충전기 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고속 충전기 스마트 패스 120S 뭐 이렇게 코리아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사용 설명서 한번 자세히 보시면, 선전하는 거 자세히 보시면 캠핑카, 카라반, 대형차, 선반 등의 배터리 용량을 최대화하는 이상적인 고속 충전기라고 돼 있어요, 설명서에. 근데 여기서 보면 배터리 유형이 납산 배터리예요. 납산 배터리입니다. 이거 알고 구매하시든가 캠핑카 업체에서도 이거 알고 설치하셔야 돼요. 여기에 배선도에 보시면 배터리 용량이 큰 캠핑카 같은 경우에 가지고 120A라고 하는데, 여기서 보시면 여기 나오는 가는 선이 접지예요. 접지선이에요. 그리고 이 메인선이 제가 봤을 때 릴레이 방식이라면 아닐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더 D250SE라는 거 여기 있는 게 있는데 20A 짜리거든요. 이걸 설치하면 여기에서 세팅해가지고 인산철도 세팅 가능하다는 설명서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요거 한 60만원대, 요것도 한 60만원대거든요. 그럼 두 개 설치하면 120만원이에요. 그거 다한 설명서가 없어요. 제가 처음에 이거 리뷰하려고 부탁을 해가지고 한번 봤어. 아, 근데 릴레이 방식이더라고. 이거는 아닌데 왜 근데 캠핑카 업체들이 이 제품을 많이 장착할까 되게 좀 고민을 많이 했던 제품이에요. 제가 의외적으로 캠핑카 업체나 안 그러면 좀 유명 파워뱅크 업체에서 주행충전기를 이거하고 같이 묶어가지고 판매하는 제품들이 좀 많아요. 업체명은 공개 안 하겠지만, 근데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씨텍 주행충전기는 양방향이 된다고 돼 있거든요. 양방향이. 보조 배터리 충전 끝나고 나면 어느 시간 지나서 보조 배터리 충전하고 나서 메인 배터리 전압을 체크하면 보조 배터리가 전압이 높을 경우 메인 배터리에 전기를 공급한다고 돼 있습니다. 체크한 다음에. 근데 이게 릴레이 방식이니까 상관없다는 거예요. 납산 배터리일 경우에는. 그래서 제가 이것 때문에 정말 많이 검색했어요. 그 금액이 작은 금액이 아니거든요. 이게 되게 비쌉니다. 뭐 화물차용은 68만원, 12V 우리 일반 캠핑카 쪽은 60만원이에요. 근데 우리 인산철을 또 하려면 여기에 있죠. D250SE 태양광 충전된다는 거, 이걸 설치해야지 인산철하고 같이 된다는 거. 요거 20A짜리거든요. 두 개 합하면 여기 금액 60만원이죠. 120만원이라고요. 몰라 돈 많으신 분은 하셔도 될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두 개 설치해가지고 이게 20A짜리인데 이게 이제 전압하고 배터리 같은 컨트롤 한다고 돼 있는데, 120A 충전 두 개 합하면 140A예요. 140A 충전. 요새 캠핑카들이 뭐 1200A 정도 인산철 설치하는 경우 많으니까 그럴 때 뭐 이런 게 설치할 수 있다 할 수 있겠죠. 이거 하기 위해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알트까지 업그레이드가 돼야 되지. 업그레이드 돼야 되죠. 120만원 두 개 합해가지고 업그레이드까지, 알트 업그레이드. 일단 제품이 이렇다는 걸 설명을 드리고, 저도 이거 솔직히 안 봤어요. 이거 받기 전까지 상품 페이지 자세히 안 봤습니다. 자세히 안 보고 물건을 이제 받고 난 다음에 보니까 이건 릴레이 방식 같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안에 내부 안 뜯어봤지만 릴레이 방식이 맞다는 확신이 그진 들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상품 페이지에서도 보면 나오겠지만 납산 배터리 전용이라고 스마트 120T나 120S는 납산 전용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인산철에는 맞지가 않아요. 굳이 여기 사용하신다면 스마트 패스 120S하고 D250SE하고 같이 조합을 해가지고 병렬 연결해가지고 하면 D250SE가 인산철 리튬이온 납산을 체크해가지고 전기를 공급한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렇게 조합을 해야지만 그도 인산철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리튬이온하고. 씨텍 거 사용한다면 그냥 릴레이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고 납산 전용 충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본인들 캠핑카나 카라반에 인산철을 매립을 했다. 그러면 씨텍 거 이 제품을 계속 사용하고 싶으면 D250SE를 같이 병렬로 연결해 가지고 설치하시든가 아니면 인산철 전용 주행 충전기로 바꾸시는 게 맞아요. 이 정도 금액이면 제가 바로 앞에 리뷰해드린 파워크래프트에 들어가 보시면 CVCC 방식짜리 100A인가 120A 또 팔더라고요. 차라리 그쪽이 더 낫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왜? 저도 그 제품은 리뷰 안 해봤기 때문에 몰라요. 성능은. 뭐 제가 있어가지고 실제 테스트 해봤으면 괜찮습니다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근데 제가 테스트 안 해봤으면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거는 인산철 전용이든가 안 그러면 리튬이온 전용 제품이 있습니다. 근데 씨텍 이 제품은 말 그대로 납산 배터리예요. 납산 배터리 전용이고 D250SE를 같이 병렬 연결해야지만 리튬이온이나 인산철 사용할 수 있다고 되어 있거든요. 상품 페이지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테스트 하려고 받아놨고, 아, 영상을 어찌 찍어야 되나 어찌 찍어야 되냐 그동안 되게 고민을 많이 했던 제품이에요. 그래가지고 오늘 영상에서 테스트 영상이 아니에요. 이 제품을 정확하게 사용 방법을 알고 사용하시라는 거죠. 그 본인들 캠핑카나 카라반을 구매했을 때 이게 장착되어 있는 게 나 인산철인데 주행충전기가 납산 배터리 전용이냐 아니냐 구별할 수 있다는 거죠. 별 차이 아닌 것 같지만 납산 배터리 특징하고 인산철 특징은 많이 차이가 납니다. 납산 배터리, 리튬 인산철, 리튬 이온 특징하고는 완전히 틀려요. 리튬 이온하고 납산 배터리는 그도 전압이하도 같거든요. 그 충전 방식이 같아요. 근데 납산 배터리는 릴레이 방식은 주행 충전기가 아니에요. 그냥 게이트 넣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납산 배터리 전용 충전기는 황산염 때문에 안정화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기능이 리튬 인산철이나 리튬 이온하고는 안 맞아요. 근데 이 회사가 세계적으로 좀 유명한 제품은 맞아요. 왜? 우리나라만큼 있잖아요. 캠핑카에 리튬 이온이나 리튬 인산철 많이 쓰는 나라가 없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아직 캠핑카나 카라반의 외국은 대부분 다 90% 정도가 납산 배터리를 사용합니다. 지금 조금씩 바뀌고 있는 추세지만 우리나라는 이 납산 배터리에서 인산철 리튬 이온으로 바뀌는 게 엄청 빨라요. 외국에 비해서. 10년 이상 차이 나지 않겠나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그래서 외국에서는 릴레이 방식 써도 전혀 문제가 안 돼요. 또 생각보다 릴레이 방식 주행 충전기가 엄청 많이 팔립니다. 왜? 납산 배터리하고 납산 배터리 쓰니까. 세계적으로 유명하고 좋다고 1등이라고 무조건 좋은 제품이 아니라는 거죠. 대한민국의 특징이 있거든요. 그 특징에 맞는 제품을 사용해야 돼요. 캠핑카 카라반에 리튬 인산철이나 리튬 이온을 많이 쓰는 나라는 중국하고 대한민국, 특히 우리 대한민국에서 되게 많이 씁니다. 퍼센트로 따졌을 때. 그걸 아시고 좋은 제품일 수 있겠지만 제가 성능 테스트 안 해봤지만 일단 인산철 리튬 이온 사용하시는 유저분에게는 맞지 않는 주행 충전기라고 제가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번 영상을 촬영합니다. 자, 저는 오늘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